Thank you, Lord. 주님을 찬양합니다. 높은 삶으로의 부르심 시리즈 가운데 제목은 바라고 침묵 중에 기다리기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축복의 장소가 있습니다. 그곳에 문이 열릴 때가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에게 요구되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을 변함없이 바라고 낙심치 않고 기다리는 것입니다. 시편 27편 14절 너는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강하고 담대하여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하박국 2장 3절에 이 묵시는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정녕 응하리라. 바라고 기다리는 자들이 알아야 할 사실은 우리가 하나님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기다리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그는 시간의 주인이십니다. 그는 우리가 준비되기를 기다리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을 바꿔서 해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가 준비되기를 기다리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준비될 때 하나님은 언제라도 오실 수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과 성령이 충만하고 정결하고 거룩하게 그의 성품으로 준비되기를 기다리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바라고 기다리는 중에 오는 의심을 배제하고 약속의 축복에 대한 소망을 품고 하나님을 믿고 잠잠히 신뢰하며 기다려야 합니다. 의심은 믿고 바라는 대상에 대한 실망과 회의가 일어날 때 오는 것입니다. 한편 의심은 약속이 더디 오므로 확정을 받고 싶은 마음에서 오는 투정입니다. 그러한 순간에도 하나님은 좋으시고 그 약속의 신실하심을 믿어야만 합니다. 하나님을 바라고 기다리다가 오히려 믿음이 퇴보되고 낙심에 빠져들지 않도록 지속적으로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그를 신뢰하여야만 합니다. 한 번은 기약 없이 기다리는 것 같은 상황 속에서 사다리를 스테디하게 꾸준하게 잘 올라가고 있다라고 환상으로 격려해 주셨습니다. 또 아내가 본 환상에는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금밧줄을 절대로 놓지 않겠다 하고 두 손으로 꼭 붙들고 있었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습니까? 그러면 오늘도 내일도 여전히 하나님을 바라고 기다려야 합니다. 약속의 사다리를 꾸준히 잘 타고 올라야 합니다. 하늘에 닿은 축복의 금밧줄을 절대로 놓지 말아야 합니다. 이제 곧 약속의 축복의 장소에 오를 것입니다. 그때는 하나님이 정하신 완전한 나의 때가 될 것입니다.
바라고 기다리는 자들에게 영적 유익과 격려가 될 영어 격언들을 모아보았습니다. God's word will always be fulfilled and will not return him void. 하나님의 말씀은 항상 성취되고 허사로 돌아오지 않는다. God is always in time. He is never late and he is seldom early. 하나님은 항상 정시에 오신다. 그는 결코 늦지 않으시고 가끔은 빨리 오신다. Ask God for the wisdom to discern His will and His timing for the events in your life. 당신의 삶의 사건들에 대해서 하나님의 뜻과 때를 분별하는 지혜를 달라고 하나님께 구하라. Write your pencil and give God the eraser. 연필로 기록하고 지우개를 하나님께 드리라. When your memories are bigger than your dreams, you are headed for the grave. 당신의 과거 기억이 미래의 꿈보다 크다면 당신은 무덤을 향해 가고 있는 것이다. Make your dreams big enough for God to fit in. 하나님이 당신의 꿈 안에 들어오실 수 있도록 크게 만들라. Dreams come true only when we tap into God's power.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 안으로 들어갈 때 꿈은 이루어질 것이다. Anyone can count the seed in apple, but only God can count the apples in one seed. 누구나 사과 안에 있는 씨를 셀 수 있다. 그러나 하나님만이 하나의 씨 안에 있는 사과들을 셀 수 있으시다. Great people are just ordinary people with an extraordinary amount of determination. 하나님의 백성들은 특출한 결심을 가진 보통의 사람들이다. 이제까지 하나님을 바라고 기다렸다면 오늘도 내일도 여전히 하나님을 바라고 기다립시다. 그것만이 시대적인 약속을 기다리는 우리의 전부입니다. 어차피 내 계획과 힘으로는 오히려 하나님의 일을 망칠 수가 있으니 말입니다. 시편 27편 14절 너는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이사야서 30장 18절 그러나 여호와께서 기다리시나니 이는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려 하심이요 일어나시리니 이는 너희를 긍휼히 여기려 하심이라. 대저 여호와는 공의의 하나님이시라. 무릇 그를 기다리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나님을 기다리며 소망을 가지고 바라며 기다리는 중에 또한 불평을 거두고 침묵하며 기다려야 합니다. Be quiet, be quiet. 침묵하며 기다리라. 수년 전 큰딸의 둘째 아기 출생 예정일이 하루 지난 수요일에 그 당시 지금은 10살이지만은 그 당시 5살 난 첫 손자 조슈아에게 어떻게 하는지 보려고 Why your baby is not coming out yet? 왜 아기가 아직 안 나오지? 라고 물었습니다. 5살짜리 조슈아가 대답하는 말이 If you have patience, then a baby will come out. 참고 있으면 아기가 나올 것이다 라고 할아버지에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기특하기도 하고 웃기기도 해서 What does it mean to be patient? 참고 있으라는 말이 무슨 의미냐라고 물었더니 Be quiet, then a baby will come out. 잔소리 말고 입을 다물고 있으면 아기가 나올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5살짜리가 60이 넘은 목사인 할아버지에게 나올 때 되면 나오겠지 왜 참지 못하고 안달하느냐. Be quiet, shut the mouth. 입을 닫고 가만히 조용히 있어라 그 말이. 나올 때 되면 나오겠지 그런 말이. 웃기기도 했지만 오래 참음의 인내가 부흥과 약속을 받는 비결인 줄 알면서도 기다리는 것이 쉽지 않음을 실감하고 있는 차에 주시는 주님의 영적 교훈으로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의심과 불평과 낙심도 말고 초조함 없이 그냥 입 다물고 조용히 기다리라는 것입니다. 때가 되면 나오는데 기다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때가 되면 이루어진다고 하는 것이죠. 하루 지난 목요일 저녁에 그 조슈아가 good night 키스를 하면서 오늘 밤에 아기가 나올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제 딴에는 그 전날 왜 안 나오느냐고 물은 것에 대해서 안심시키려는 듯이 한 말이었습니다. 그런데 조금 후에 다시 와가지고 might be, I mean might be tonight. 아마 오늘 밤에 라고 혹시라도 아닐 여유를 남겨놓는 모습을 보고 이제 할아버지와 말장난을 할 정도로 많이 컸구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금요일 새벽 기도를 마치고 난 시간에 자정에 병원으로 간 사위에게서 건강한 아기 사진이 카톡으로 도착하였습니다. 그러면서 다시 한번 조용히 기다리라. 아무 말 말고 be quiet.
Have a patience. 참을성을 가지고 기다리라고 하는 말이 생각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때와 그의 약속을 기다림에 의심과 초조와 불평과 낙심은 금물입니다. 그냥 잠잠히 입을 막고 기다려야 합니다. 그 외의 것들은 다 믿음에 반대되는 것들로서 약속을 오히려 지연시키는 요소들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시는 시대적인 약속들은 그렇게 연단된 믿음의 그릇이 준비된 후에 오기 때문인 것입니다. 주님은 제자들에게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고 요한복음 14장 1절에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개인의 정해진 기간의 달력에 의해서 일하십니다. 우리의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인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그러나 정해진 시간 전에 희망을 잃으면 우리가 그것 모두를 잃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용히 기다리는 편이 낫습니다. 그것도 불평과 원망의 말이 없이 잠잠히 기다려야 합니다. 아니면 모든 것을 허비하게 될 수도 있고 잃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로부터 직접 약속의 말씀을 들었으나 약속을 받기 위해 인내하고 기다려야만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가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습니다. Be quiet, then a baby will come out. 조용히 하고 있으라. 그러면 아기가 나올 것이다. 조용히 기다리라. 소망 가운데 바라며 초조함과 불평을 버리고 침묵하고 있으면 약속이 올 것이다. 시편 37편 7절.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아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를 인하여 불평하여 말지어다. 시편 46편 10절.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내가 열방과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하시도다. Thank you, Lord. 주님을 찬양합니다.